20년 만에 재회한 구준엽과 서희원, 쉬시위안, 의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러브스토리가 공개됐다. 22일 방송된 TVN 뉴 퀴즈온 더블럭에 자기님으로 등장한 구준엽은 대만판 코보다 남자 주인공으로 잘 알려진 서희원과의 러브스토리를 공개했다. 지난 3월 서희원과 깜짝 결혼 발표를 한 구준엽은 내 기억엔 소리의 콘서트장에서 처음 만난 것 같은데 피원이는 친동생 서희재와 함께 진행하는 방송에서 처음 만났다고 하더라며 1998년 연애를 시작했지만 1년 만에 별별하게 됐다. 주변에서 우리의 만남을 만류했고, 결국 이별을 택한 것이라고 설명했다. 구준엽은 헤어지던 날 밤새 끌어안고 울었다. 내가 희원이를 공항에 데려다주고 헤어졌다. 지금 그 순간으로 돌아가면 안 헤어졌을 것이라며 가슴 아픈 이별의 순간을 회상했다. 20년이란 긴 세월이 흐른 뒤 서희원의 이혼 소식을 들은 구준엽은 용기 내서 서희원에게 전화했다고. 구준엽이, 하이, 위스 광토우, 안녕, 나 민머리야, 라고 했더니 서희원은 한국말로, 나야, 희원이라고 답했다고. <목소리> 구준엽은 그렇게 통화한 뒤 계속 빌미를 만들어 전화를 걸었다. 그런데 코로나19로 만날 수가 없었고 결혼하면 내가 갈수 있다더라. 그래서 결혼 제안을 했는데 흔쾌히 허락했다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만났는데 끌어안고 30분은 운것 같다고 밝혔다. 황남경 기자, 허프커리어의 쯤의 일. come sleep winter night